주님께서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세상을 향하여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아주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안다. 하지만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아는 그곳에서 온 게 아니다는 거죠. 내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나사렛에서 자란 그런 어린 유년의 시절, 그리고 갈릴리 지역을 상대로 해서 목수 일했던 그 과거에 어디서 살고 어디서 무슨 일 했는지, 형제가 몇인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는지, 뭐 이러한 것들, 제자들을 몇 명을 모았고 그리고 광야에서 5,000명을 먹이고 4,000명을 먹였던 일, 죽은 사람을 살린 일, 이러한 것들이 그걸 아는 것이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는 것은 참된 앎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몰라도 상관없다는 거죠. 진짜 중요한 것을 알아야 되는데 진짜 알아야 될 것은 알지 못하니까 과거의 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단죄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정죄하게 되니까 그러한 앎에 대해서 주님께서 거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스라엘 전 민족의 신앙의 구심점이고 민족의 자부심이었던 그런 예루살렘 성소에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참 행복한 거죠. 복된 일이기도 하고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면 저는 밥 안 먹고도 살 것 같습니다. 모든 행복 중에 가장 큰 행복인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려주시는 것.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우리 주님이 스스로 오지 않으셨으면 누가 스스로 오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이 마치 자기가 땅에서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선언하고 그렇게 자랑하고 그렇게 과시하고 그렇게 자기의 권위를, 자기의 권좌를, 자기의 능력을 드러내려고 애썼지요. 그러나 잘 살면 70년, 길게 살아봐야 80년 그렇게 살았던 인생들이 자기가 어디서 왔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 어디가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출처가 분명하시죠.
우리 주님은 그냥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지나가다 보니까 유명해져서 그 윗대 3대, 5대까지 나중에 추서하는 왕으로 그렇게 추서하는 그런 가문이나 그런 인생이 아니라는 거죠. 이성계가 왕이 돼서 5대 손, 5대 위에 할아버지까지 갑자기 왕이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스스로 온 것 아니다. 나는 내 교훈은 나로 말미암지 않았다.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을 한다. 이 사명감으로 불타는 사람이 가장 자기의 존재를 정확히 아는 것이죠. 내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것, 이것보다 인생을 진실하게 살 수 있는 비밀은 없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그렇게 그 토막만을 가지고 그 순간만을 가지고 사람 전체 인생을 판단하기도 하고 하면서 많은 불편함들이 있는데, 우리 주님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명으로 사는, 어디서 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 전하라고 하는 말씀을 전할 뿐이다. 철저하게 모든 것 다 단 한 가지도 자기 임의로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것. 저는 그 인생이 가장 온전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면서 문 닫는 것까지도 하나님께 물어서, 문 여닫는 것까지도 하나님 열까요 말까요? 제가 늘 우리 식구들에게 말씀 나누지 않습니까? 체리 한 방울을 사더라도 하나님 뭘 사야 됩니까? 라고 저는 묻습니다. 꼭. 이게 뭐 어린아이 같은 심령, 뭐 이걸 다 떠나서 그게 가장 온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여러분 어떤 과일일지 어떤 음식일지 어찌 알고요. 어느 땅에서 심어서 어떻게 났는지 어찌 알고요. 식당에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먹죠. 그러나 거기서 일했던 사람 분들이 다 와서 나와서 말하는 말씀이, 주인이 땅에 떨어진 거 그냥 넣어서 그냥 갖다 배달하라고 했다. 이런 일들이 이게 믿지 않으면 어떻게 그걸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모르는 겁니다. 전혀 모르는 거죠. 우리 스스로에게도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버리기는 아깝고 해서 물로 대충 씻어서 그렇게 가지고 먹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이 세상에서 안 보이는, 그래서 그 주방을 오픈해야 된다. 지금 이게 청원사항으로 주방이 이렇게 밀폐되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들이 조리하는 것을 봐야 된다. 이런 시대가 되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마다 주께 물어서 모든 것을 결정하고 행하는 것, 이것보다 더 온전한 것은 없다는 것이죠. 자기 임의대로 하는 것, 자유롭게 하는 것 좋은 겁니다. 아름다운 일입니다. 성숙하고 독립했다라고 하는 의지이고 그리고 귀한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그랬지 않습니까? 나는 출입할 줄 모릅니다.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이 나는 소모품이다라고 하는 말이 아닌 거죠. 나는 내 의지도 없고 나 자존심도 없고 개성도 없다라고 하는 말이 아닌 거죠. 철저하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그리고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다. 이 말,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이 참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다른 것은 이 지상에 있는 것, 이 우주에 있는 것 중에 참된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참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참되시다는 것. 하나님의 뜻은 온전하시다는 것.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하다는 것. 그 모든 것의 목적이 우리를 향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하면서 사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 이게 참되다는 것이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 만유의 온전하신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그게 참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성품이 착하다, 온전하다, 영원하다, 변함이 없다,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라고 하는 것만 참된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참되다고 말했을 때는 진실하다, 진실하다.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짓으로 똘똘 뭉쳐 있으셔도 됩니다. 왜? 온전하신 분이니까. 거짓이든 참되든 진실하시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분 자체가 온전하시니까. 거짓마저도 하나님에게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죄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불편함일 수 없습니다. 심판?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심판이 왜 있어야죠? 그건 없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온전한 사랑만이 하나님의 모든 표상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에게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이 정당합니다. 참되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모든 가능성까지 다 포함하는 것이 참된 것입니다. 한 가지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 속에는 바른 계시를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가장 큰 의미입니다. 혼자서 자존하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광을 다 받으시고 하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이게 참됨인데 그 참됨 중에는 바른 계시를 주시는, 다시 말하면 거짓 영원한 계시에 의해서 거짓 없는 사랑을 전달해 주시는 진실한, 신뢰할 만한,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실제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기를 나타내시는 바른 계시를 주시는, 우리로 하여금 자기를 나타내 보이시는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자기 계시이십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 자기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나중에 10장 30절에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리고 14장으로 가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는 제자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고 하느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참된 하나님의 모든 속성입니다. 감추어져 있는 참됨, 그것은 의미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성육신한, 가장 온전하신, 자기를 온전하게 드러내신 참됨의 극치가 바로 자기를 드러내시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사랑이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 끝까지 자기의 소중한 부분을 감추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진실한 사랑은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는 것이 참된 사랑인 거죠. 비판에도 상관없이, 인간의 부족한 판단으로도 그것에 의해, 그것 때문에 포기하지 않으시는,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참되신 성품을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지혜는 얼마나 단편적이고 우리의 신앙도 얼마나 기복이 심하고 우리의 믿음도 얼마나 작지만 우리 하나님은 기꺼이 자기를 드러내십니다. 오늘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지난 겨울 그렇게 춥지는 않았지만 그 겨울을 지나고 봄을 맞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몸 속에서부터 모든 나쁜 기운, 나쁜 것들이 다 빠져나가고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드러내시는 분입니다. 드러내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시려고, 우리와 사귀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시고, 관계가 없는 자기 드러냄, 그것은 공허한 메아리입니다. 관계가 없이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 그것은 자기 만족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 주님과의 관계가 없다면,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다면 우리에게는 영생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믿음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역사하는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장하고 우리가 성숙하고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 자기를 드러내시는 것의 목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이라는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또 사소한 순간과 큰 순간 가릴 것 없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여서 하나님의 참되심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